자, 두 번째 1차 부등식의 풀이 개념 익히기예요. 자, 1번 문제 볼게요. 다음 1차 부등식 중 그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냈을 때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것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은 자, x는 x끼리 그리고 상수는 상수끼리 이렇게 놓으면 된다 그랬어요. 자, 1번 보면은 자, 이항하면 4x 되고 마이너스 6 이항하면 6 되죠. 그래서 3x는 6보다 작다. 여기서 3으로 이렇게 양변 나눠주면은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. 작거나 같으니까 땡. 2번. 2번은 이항. 그리고 마이너스 1도 이항 하면은 2x 얘는 4. 여기도 2, 2 약분 해주면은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. 얘도 땡. 3번. 자, 여기 이항 해주면은 마이너스 3x 그리고 얘 이항 해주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7x 얘는 14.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면은 x 여기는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곱해줬으니까 부호가 바뀌어요. 그래도 얘는 땡. 4번. 일단 전개해주면 되죠. 2x 플러스 1에 5x 마이너스 5 이항해주면은 마이너스 3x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해주면은 부호 바뀌고 2. 그러면은 4번이 정답이네. 5번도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가로 다 풀어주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 3x 플러스 3 이항해주면은 마이너스 4x 이항해주면 8 마이너스 4 해주니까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. 그래서 얘도 땡이죠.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에요. 2번 다음 1차 부등식을 풀고 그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시오 라는 거죠. 자, 1번 같은 경우에는 소수 있으니까 양변에다가 우리가 10씩 다 곱해줄게요.
이렇게 얘랑 얘랑 곱해져 있으니까 10 곱해도 여기다가만 곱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정리 한번 해볼게요. 10 곱해주면은 12 x 마이너스 3에 26x 6. 바로 풀 수 있으면은 여기 12x 마이너스 36이라고 써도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자, 26 이항해주면은 마이너스 26 x 6에다가 이항해주면은 36. 풀어주면은 마이너스 14 x 얘는 42. 그러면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4. 그래서 약분해 줄게요. 그러면은 여기 1 되고 마이너스 3. 여기 마이너스를 곱해줬으니까 부호가 바뀌죠? 그래서 이렇게 써주고 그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여기 같다 표시 있으니까 동그라미 색칠해주고 그리고 방향은 여기 이쪽으로 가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범위가 돼요. 2번 같은 경우에는 요 분모의 최대 공 약수 6을 다 곱해주는 거예요. 가끔가다 분수에다가만 곱하는 경우 있죠. 그래서 여기 약분해주면은 2, 여기 3 해서 2 괄호 3 괄호 그리고 6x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그리고 전개하고 x는 x끼리 그리고 숫자는 숫자끼리 마이너스 6이니까 넘기면은 플러스 5가 되죠. 마이너스 3, 6 그래서 여기는 5x 되고 여기는 3 이항 하면 마이너스 15. 그래서 5x가 마이너스 15보다 작거나 같다 되는데 5, 5 약분해주면은 x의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되죠. 그래서 여기가 범위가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얘는 분수랑 소수 같이 있는데 어차피 얘 10분의 4 해서 약분해서 이제 5분의 1로 해서 5로도 할 수 있는데 우리 그냥 10을 다 곱해줄게요. 곱해주면은 4x 플러스 10 약분하면은 2죠, 2. 그래서 2 곱하기 3 해서 6 x 플러스 1. 다시 정리해주면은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x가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해서 x의 범위가 2보다 부호 바뀌어서 작거나 같다가 되죠. 그러면은 얘도 그려주면 돼요. 2가 범위 여기. 얘도 분수랑 둘 다 있는데 소수랑 여기다가도 10 다 곱해줄게요. 곱하면은 약분해서 2, 4, 8. 여기도 10, 여기는 3이 되죠. 그래서 3x-30이라고 바로 써도 돼요. 되면은. 안 되면은 다시 써야죠. 다 차근차근. 넘기면 이렇게 되고 넘기면은 이렇게 되니까 x 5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8이 되죠. 자, 근데 얘는 같다 표시가 없으니까 구멍 난 거 써주고 범위는 이쪽 해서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. 자, 3번은 1차 부등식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 구하는 거죠. 중요한 건 이 자연수예요. 자연수. 그러면 일단 요거 우리가 양변에다가 최소공배수 12를 곱해줄게요. 그러면 여기 약분하면 3, 약분하면 4 되니까 3 괄호 4 괄호 이렇게 돼서 3x 플러스 12가 8x 마이너스 8보다 크다. 이항해주면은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20 해서 x는 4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. 부호 바뀌는 거에 마이너스 5 나눠줬으니까. 그러면은 자, 이 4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니까 1, 2, 3. 4는 포함이 안 되죠. 그래서 1, 2, 3 정답은 3개. 이렇게만 쓰면 틀려요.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3개까지 이렇게 써주면 돼요. 자, 4번은 1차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됐대요. 이거의 해가. 그러면은 여기다가 x에 대한 거 구하고 여기다가 숫자에 대한 거 구한 다음에 찾아주면 되죠. 이거에 대한 거를. 그래서 얘를 우리가 정리를 해줄게요. 3x-6 얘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a 보다 작다가 되는 거죠. 그럼 x끼리 해주면은 3x 플러스 2x a 플러스 6이 되죠. 그러면은 요거 더해주면은 5x가 얘가 되고, 우리 x에 대한 걸로 구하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5로 나눠줄 거예요. 약분해서 x는 5분의 a 플러스 6보다 작다가 돼요. 그러면은 얘랑 얘랑 어때요? 같죠? 같으니까 써주는 거예요. A 플러스 5분의 a 플러스 6 얘는 3이랑 같다. 그래서 양변에다가 5 곱해주고 a 플러스 6은 15 이항하면 a는 9가 되죠. 해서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. 그리고 5번 a가 0보다 작을 때 이거의 해를 구하시오라는 거죠. 그러면 일단 정리부터 해줄게요. 이항 ax 얘는 이항하면은 5가 되죠. 그리고 우리 x에 대한 거 구하는 거니까 양변에다가 a를 곱해줄 거잖아요. 그래서 없어지는데 a가 이렇게 되죠. 근데 여기 봐봐요. A가 0보다 작다 그랬어요. 그 음수죠. 그럼 얘는 음수를 지금 나눠준 거잖아요. 그래서 얘 부호가 바뀌어요.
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돼요. 그러면 6번 문제 보면은 얘도 봤을 때 어때요? A가 0보다 작은 음수죠. 그러면 얘 정리해 주는 거예요. A, X, 이항 해주면은 2A, X 그리고 9 마이너스 6이 되죠. 그러면 얘를 X로 묶어주면은 A로 묶어줄게요. 아, 아니다. 더 할 수 있죠, 이거. 3AX는 3. 그러면은 여기 양변에다가 3A, 3A 이렇게 해주면은 요거 약분되죠. 그래서 x는 a분의 1보다 작거나 같은데 지금 여기 곱한 거 얘 있잖아요. 얘가 음수잖아요. 그래서 음수 곱하면은 부호 바뀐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.